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1장 20절입니다. 창세로부터 그의 보이지 아니하는 것들 곧 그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이 그가 만드신 만물에 분명히 보여 알려졌나니 그러므로 그들이 핑계하지 못할지니라.
오늘의 묵상. 하나님은 당신의 존재를 감추지 않으셨습니다. 만물을 통해, 자연의 질서를 통해 인간의 양심 속에 끊임없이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보이지 않는다고 말하며 자신들의 무지를 변명합니다. 오늘 말씀은 그들에게 핑계하지 못할지니라고 선언합니다. 하나님의 존재를 모른다고 말할 수 없는 이유는 이미 창조 세계 안에 그분의 손길이 명백히 드러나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을 모른다고 말하는 것은 마치 햇빛 아래 서 있으면서도 빛이 없다고 우기는 것과 같습니다. 그들의 핑계는 더 이상 통하지 않습니다. 이 말씀은 다시금 우리의 눈을 뜨게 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일상, 숨쉬는 공기, 피어나는 꽃, 석양의 붉은 빛 모두가 하나님의 영원하신 능력을 노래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을 보는 눈이 밝아질 때 세상은 더 이상 우연의 조각들이 아닙니다. 모든 순간, 모든 사물 속에 창조주의 숨결이 흐르고 있음을 깨닫게 됩니다.
마음의 결단. 주님, 내게 핑계할 입술이 아니라 찬양할 입술을 주소서. 세상의 모든 것 안에 하나님의 능력과 신성이 새겨져 있음을 보는 영안을 열어주소서. 하루하루 익숙함에 묻혀 무뎌졌던 감각을 깨워주셔서 창조 세계를 통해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하소서. 그 어떤 순간에도 하나님이 없다 말하지 않게 하소서. 오히려 어디서든 주님의 임재를 노래하는 자로 살겠습니다. 오늘의 기도. 창조주 하나님, 하늘과 땅, 바다와 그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이 주님의 작품임을 고백합니다. 내 삶의 평범한 순간 속에서도 주님의 영원하신 능력과 신성을 보게 하소서. 핑계하는 사람이 아니라 찬양하는 사람으로 살게 하소서. 세상의 거짓말에 속지 않고 창조주의 증거를 붙드는 자 되게 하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을 경외하며 주님을 찬양하는 눈과 입술로 살아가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